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youngkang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세계에서 가장큰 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큰 배는 극초대형 유조선인 롱네비스라고 합니다. 길이는 458.45m고요. 무려 56만 톤을 상회하는 재중량으로 배를 세운다고 가정하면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보다 훨씬 크다고 합니다. 자, 배의 크기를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보시면은 에펠타워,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그 다음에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또 무슨 이상한 빌딩인 것 같고요. 그 사이에, 그 다음이 롱네비스 유조선입니다. 보시면은 크기가 짐작이 가죠. 그리고 차례대로 이렇게 더 높은 빌딩과 탑들이 있고요. 제일로 높은 빌딩이 버즈 두바이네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과 비교해도 네 번째에 해당하는 크기에 속합니다. 엄청 큰 걸 알 수가 있죠. 이 정도의 배면은 축구장 몇 개를 합쳐놓은 크기 정도가 된다고 하죠. 그 정도로 엄청 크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진으로만 봐서는 별로 짐작이 안 되는데 실제로 보면은 엄청 크겠죠. 와, 여러분들 옆에 배들하고 한번 비교해 보세요. 높이하고 길이. 제가 알기로는 이 배도 이 유조선은 이제 접안을 도와주는 배인데, 안전하게 그 항구에 배를 댈 수 있게끔 도와주는 배들인데, 이 배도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이 유조선 옆에 있으니까 그냥 째매난 보트 같네요. 보트. 예, 째매난 보트 같아요. 여러분들 저 프로펠러 크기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프로펠러 크기만 거의 3층 높이에요. 아파트 3층 높이입니다. 속도는 13노트, 승무원은 40명 정도 탄다고 합니다. 자, 이상 세계에서 가장큰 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새로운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